아, 또 루머가 있어요? 진짜 이 년 주기로 나온대? 야, 그러면 이천삼십 년대까지 신작이 안 나온다는 거냐? <laughs> 야, 이천삼십 년이면은 나 서른이야, 이 미친놈들아. 아, 이 <laughs> 진짜 욕이 안 할 수가 없네. 에이지 시구 했으면 사백만 나왔는데. <laughs> 허허허허허. 진짜 얘네들 진짜 짜다. 야, 특전 이거야. 예, 헤롤더. 아, 진짜. 나 진짜 여태까지 선방형 프리미엄 상영회 보면서 특전으로 포스터 안 주는 애들이 얘네가 처음이에요. 와, 진짜. 아, 심지어 이게 홀더가 크지도 않아요? 존나 작아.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야, 이거. 네 시 걸로 서면 씨지비에서 보고 왔고요. 극장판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아카자 제레죠. 무려 러닝타임이 백오십오 분, 거의 두 시간 반가량 하는 어, 정말 애, 최근에 애니메이션 영화 중에서는 러닝타임이 굉장히 긴 축에 속합니다. 스포일러가 왕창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혹여나 나는 정식 상영 때까지 내가 내 두 눈으로 보기 전까지 아무것도 정보 습득을 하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나가시면 됩니다. 이게 제 주변 사람들이 이게 무한성이 유출이 많았나 봐. 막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보면 이제 막 폰으로 찍은 것들 막 해가지고 엄청 많이 돌아다녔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 주변 사람들은 그걸로 다 봤던데. <laughs> 저는 그래서 일부러 에스엔에스를 거의 안 했어요. 에스엔에스 귀칼을 검색을 안 했어요. 인터넷에서 귀칼 검색을 안 하고 에스엔에스도 제가 릴스를 거의 안 봤던, 아예 클린한 상태로 봤다는 점. 자, 그래서 어, 요번 무한성편 일 장이죠. 이 삼 부작 중에 첫 편이 나온 건데 굉장한 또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속도가 어마무시한데요. 자, 그럼 일 장에서 뭐 하느냐. 일단은 도우마 일 페이지. 도우마를 전부 다 하지 않아요. 충주가 뒤지는 순간까지 딱 다룹니다. 이제 제니츠하고 카이가쿠죠. 얘네는 끝까지 다뤄요. 짧아. <laughs> 어. 사실 요번 일 장은 얘네 둘은 맛보기야. 절반도 안 되는 느낌? 내 체감상? 대부분이 아카자에 몰빵되어 있다. 그러니까 부제에 아카자 제레라고 적은 이유가 다 있어요. 저는 귀멸의 칼날 내용을 정확하게는 몰라요. 자세히는. 그러니까 대, 대충 이때 뭐가 나오고 이런 건 아는데 자세하게 이 메커니즘이 정확하게 어떻게 돌아간다라는 거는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얘가 죽고 뭐가 되고 그런 건 아는데, 그래서 거의 처음 보는 거예요. 일단 충주 파트는 솔직히 개쩐다는 느낌은 아니었어. 일단은 <laughs> 어, 좀 뭐라고 할까, 체급차가 너무나.
체급차가 너무 나가지고 뭔가 싸움이 안 된다는 느낌. 충주 혼자 똥꼬쇼 하는데 그 똥꼬쇼도 충주가 워낙 그 빠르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그 빠른 거를 애니메이션적으로 표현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 그래가지고 막 엄청 멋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 도우마가 너무 태연, 너무 태연해. 예, 딜이 안 들어가. 좀 똥꼬쇼 파트예요, 여기가. 근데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귀멸의 칼날에는 좋은 과거 회상이 있고 안 좋은 <laughs> 과거 회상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다시 아, 다들 아시겠지만 귀멸의 칼날은 말이 진짜 많은 애니예요. 특히 탄지로를 중심으로 말이 정말 많은 애니인데, 이제 좋은 과거 회상은 뭐냐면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 그러니까 모르는 정보를 줄 때는 좋은 과거 회상이야. 근데 안 좋은 회상은 다 아는 얘기인데 <laughs> 다 아는 이야기를 또 해줄 때, 너무 친절할 때. 근데 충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얼추 알아. 카나오가, 그러니까 충주의 언니가 상현한테 죽고 그런 이야기들을 이전에 이미 다 다뤘어. 다, 카나오도 다루고 다 다룬 부분이야. 근데 그거를 또 보려고 하니까 조금 빡세. 그런 부분들이 영화 전체적으로 좀 루즈하다라는 인상을 받, 받, 받을 수밖에 없어. 물론 귀칼 자체가 덩, 정말 친절한 애니메이션이고 그것 때문에 애들도 좋아하고 뭐 어른들도 좋아하고 되게 연령대가 넓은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굳이 우리가 아는 내용을 또 친절하게 알려줄 때는 영화가 루즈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티비 애니메이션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안 될 수가 있는데, 한 자리에서 끝까지 봐야 하는 영화의 특성상 이런 부분들이 루즈하게 다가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충주 파트는 솔직히 말해서 그 정도인가 싶은 생각은 전 들었어요. 도우마도 뭐 딱히 한 게 없어. 그냥, 그냥 이 새끼 빅류난 쓰더라고. <laughs> 애초에 도우마가 뭔가 딱히 보여준 게 없어, 이번 편에서. 아무래도 조금 상현 이랑 일이랑 조금 뭉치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니츠 파트는 이제 조금 이 작품에서 되게 공을 들였던, 진짜 큰 거 온다, 공을 들였던 빌드업이었어요. 그 전 티비판부터 해가지고 제니츠 이야기는 정말 많이 다뤘었죠. 그러니까 영화가 전투신이 점점 좋아. <laughs> 충주보다 훨씬 보는 맛 있다. 칼이 부딪히니까 아무리 빨라도 칼이 부, 탕탕탕 하면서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 더 보는 맛이 있어요. 보는 맛이 있고, 제니츠가 정신을 차렸어. 이건 진짜 큰 거거든. 사실 제 생각에는 귀멸의 칼날의 가장 큰 벽은 그 제니츠 찐따 시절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제니츠가 찐따에서 벗어나고 멋진 놈으로 변했다. 거기서 오는 약간의 카타르시스. 플러스 어찌됐든 우리가 번개의 호흡은 병력일서만 보다가 이 카이가쿠가 좀 또 다른 형태들도 보여주면서 볼거리도 챙겨주고 그런 부분에서 보는 맛은 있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가 좀 아쉬운 부분. 전투신이 생각보다 안 길어.
<laughs> 전투신이 그렇게 길다라는 인상은 안 받았던 것 같아. 그리고 카이가쿠 캐릭터가 너무 쓰레기야. <laughs> 좀 매력이 없다랄까, 카이가쿠는. 뭐라고 할까, 카이가쿠라는 캐릭터는 제니츠가 있어야만 돋보이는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 자체만의 매력이 없어. 카이가쿠는 너무 찐따 새끼라서 얘는 그냥 뭐 논할 가치가 없어. <laughs> 뭐 오니폼이 멋있는 것도 아니야. 근데 <laughs> 카이가쿠라는 캐릭터 자체에 대한 매력이 너무 떨어진다. 카이가쿠라는 캐릭터가 매력적으로 다가온 캐릭터가 난 타이렁이라 생각해. 여러분들 타이렁, 그 쿵푸 팬더 일 편에 나왔던 타이렁 기억하십니까? 타이렁이 카이가쿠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그리면 만들 수 있는 최고점이라고 난 생각해. 영화 이 애니메이션 특성상 카이가쿠한테 이 타이렁 정도의 매력을 부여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카이가쿠를 대충 때웠어. 이거는 좀 아쉽다. 제니츠 서사는 일 기 때부터 쌓아 올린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카이가쿠의 매력도 좀 중요했다고 봐. 뭔가 전투신도 멋있고 마지막에 제니츠 그 자기 오리지널 기술도 빨랐지만 임팩트는 있었어. 하지만 뭔가 좀 아쉽다. 과거 회상도 조금 뭔가 애매한 느낌. 충주보단 나았지만 약간 메인 디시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도우마 과거 회상은 그냥 사이코패스 캐릭터를 설명을 해야 하니까 넣은 거죠. 그러니까 도우마는 자체적인 그냥 사이코패스라는 그런 캐릭터성이라도 있잖아. 근데 카이가쿠는 너무 찐따야. 뭐라고 할까? 이 영화에서 조금 아쉬웠던 게 뭐였냐면, 이거는 딱히 이 영화만의 문제는 아니야. 그냥 귀멸의 칼날이라는 작품 자체의 문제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야기로 안 해도 될 거를 <laughs> 굳이 또 언급을 해서 굳이 또 시간을 잡아먹는, 이게 영화를 보다 보면 느껴질 수밖에 없어. 이거는 아무리 귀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이게 느껴진다니까? 제니츠 끝나고 아카자 막 시작하려고 할 때 이게 좀 있음. 솔직히 나는 탄지로가 말을 많이 하는 거는 이젠 좀 익숙해졌어. 이제는 약간 안 고쳐진다라는 걸 <laughs> 아니까 그렇다. 이거는 이 작품만의 좀 고질병이다. 아카자 vs 기유 탄지로. 사실 소신 발언하자면은 이 영화에서 이 영화의 진면모, 진면모는 액션이 아니에요. 어? 그럼 뭔가요? 바로 무한성이야. 이거를 이용한, 이 배경을 이용한 액션이 탁월해. 그래서 나는 액션 자체가 개쩐다라는 인상은 솔직히 못 받았는데 이 배경을 활용한 이 퀄리티가 어마어마해. 아카자 때 이거를 어마어마하게 잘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도우마는 한 무대에서만 싸웠고 제니츠도 한 공간에서만 싸웠어. 하지만 아카자, 기유, 탄지로는 그냥 맵 전체를 다 써.
맵 전체를 다 쓰고 막 날아가고 막 그러, 뭐, 막 계속 움직이고 하기 때문에 배경을 막 무자비하게 쓴단 말이야. 그런 면에서 사실 이번 일 장의 정말 최고 장점은 이 배경 씨지다. 배경 씨지를 진짜 기가 막히게 씁니다. 여기가 액션씬이 가장 길고요. 아마 보신 분들이 다 느꼈을 것 같은데 그 이제 기유 반점 나왔을 때, 기유 반점 발현됐을 때가 액션이 좋대요, 진짜. 나중에 탄지로 그 내비치는 세계 나올 때는 오히려 약간 그, 그 회상 빌드업 때문에 살짝 조금 가라앉는 느낌이 있는데 기유 반점 나왔을 때가 지려요. 이 기유 반점이 내가 봤을 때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예요. 어, 아카자는 어찌되었든 이전에 한번 보여준 애야. 얘한테서 엄청난 액션씬을 사실 그렇게 기대하진 않았어. 이미 한번 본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아카자 과거 회상에 엄청난 공을 들였어요. 그 탄지로랑 한번 대화를 할 때가 있어. 기유 날려보내고 <laughs> 둘이서 딱 대화하는 타이밍이 있는데 거기서 살짝 나오고 탄지로가 내비치는 세계로 목 한번 베고 그때 좀 이제 길게 나오거든. 어, 내비치는 세계 연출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아카자의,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과거에 좋은 과거 회상이 있고 안 좋은 과거 회상이 있다고. 모르는 정보를 보여줄 때는 좋아요. 아카자가 그랬죠. 항상 생각해보면 귀칼의 레파토리는 항상 똑같아. 도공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도공은 워낙 노잼이라. 싸워, 밀려, 과거 회상해, <laughs> 성장해, 싸워, 목다, 과거 회상해. <laughs> 이거거든. 이게 귀칼의 레파토리야 사실. 아카자의 과거 회상은 저는 뭐 어, 그 여자애는 이쁘긴 하더라. 근데 귀칼은 사실 역캐들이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다 비슷하게 이쁘긴 해. 아, 이 영화가 단순해. 영화가 장단이 진짜 단수, 단순해. 귀칼식 과거 회상. 이거를 좋아하면 영화 재밌어. 근데 나는 좀 라이트하게 액션씬 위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흐름이 많이 끊겨. 이건 팩트야. 자, 근데 우리가 저번 영화에서 이 평가를 똑같이 받았던 영화가 있어요. 바로 더 퍼스트 슬램덩크예요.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똑같이 이거랑 비 똑같은 평가를 받았거든. 슬램덩크도 산왕전이 중간중간에 과거 회상으로 계속 끊어요. 뭔가 재밌어지려고 하면은 과거 회상 나오고, 뭔가 재밌어지려고 하면은 과거 회상 나오고, 이게 슬램덩크가 있었어. 그래서 말 그대로 송태섭 서사를 좋게 평가하는 사람들은 괜찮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산왕전 그 자체를 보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는 이게 마이너스였거든. 무한열차는 과거 회상이 존나 재미없긴 한데 <laughs> 존나 재미없고 신파야. 근데 최소한 흐름을 끊지는 않았거든. 이게 무한열차의 과거 회상과 무한성의 과거 회상의 차이야. 그러니까 무한열차는 과거 회상을 한 번에 몰아넣었어. 한 번에 <laughs> 몰아넣어가지고 전투할 때는 끊긴다라는 인상은 없어요. 이 영화의 갈림길은 아카자 서사가 좋았냐 안 좋았냐 여, 이걸로 귀거, 귀결된다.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아카자 서사가 어, 나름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하, 참 본인이 이 영화에 대한 기대값을 어디에 가져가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와, 러닝타임 백오십오 분. 와, 유포테이브, 유포터블이 역대급으로 기모아서 만든 영화. 이러면서 액션씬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면은 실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아야 할 거. 이 영화는 삼 부작 중에 일 편이다. 헤븐즈필이랑 비교해달라는데 달바한테 그걸 얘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헤븐즈필이 훨씬 저는 재밌죠. <laughs> 그거는 뭐 당연히 그거는 말할 바가 안 되지. 헤븐즈필이 훨씬 더 재밌지. 달바니까. 그러니까 자, 그럼 결론. 재밌냐? 재밌어요. 아, 재미가 없다는 건 구라야. 어, 조금 귀칼에 대한 그래도 기대치가 있는 분들한테는 재밌는 영화예요. 근데 이게 뭐 일본 <laughs> 일본 애니계 역사를 쓴다. 야, 레전설 그냥 이게 고트임. 이렇게까지 띄울 영화는 아니다 이거지. 띄울 영화는 아니다. 야, 근들감은 너무 심하다. 근들갑을 할 거면 제가 봤을 때 코쿠시보 가야 돼요. 코쿠시보에서 레전드 찍잖아? 그러면 고트급 맞아. 요번 아카자 편은 막 그 정도는 아니다. 야, 잘 만든 거 맞아. 유포가 잘 만들었고 영화에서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는 맞아. 근데 이게 무슨 뭐 일본 애니계 뭐 손가락 안에 든다, 뭐 레전드다, 뭐 액션 고트다, 이건 아니다. 수익은 고트지. 수익은 고트인데 뭐 영화 볼 때 우리가 돈 받는 거 아니잖아, 그죠? 우리가 돈을 쓰는 건데. <laughs> 그거는 그거는 평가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치? 야, 평가하는데 수익이 높다고 고평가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씨발 돈 내고 보는 건데 씨발. 어찌되었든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그 마지막에 이제 아카자 죽고 코쿠시보가 아카자한테 빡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그, 그 십 초가 나는 더 와쿠와쿠했어. 솔직히 말해서. 아니 근데 코쿠시보는 딱 봐도 그 간지가 있잖아. 그 그냥 생긴 거부터 눈 여섯 개. 요 최근 소년 만화 빌런 중에서 남캐로는 코쿠시보, 역캐 마키마. 이 두 명은 거의 난 독보적이라고 봐. 영화 극장에서 한번 볼만해요. 예, 극장에서 한번 봐보세요. 그래도 두 시간 반짜리 애니 영화를 본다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laughs> 어, 그렇게 자주 있는 애니 영화 러닝타임은 아니에요. 너의 이름은도 백오십오 분이 안 돼요. 너의 이름은이 러닝타임이 백칠 분입니다. 그러니까 신카이 같은 영화 전문 감독들도 백오십오 분 이렇게까지 잘 안 한다는 거야. 냉정하게 평가를 드리자면 무한성 요번 일 장은 영화적인 짜임새가 그렇게 좋은 영화는 아니다. 과거 회상이 워낙 많고 중간에 약간 루즈한 부분들도 있고 전투신이 약간, 약간 또 비중이 언밸런스 하기도 하고, 그래서 짜임새가 좋은 영화는 아니야. 이십사 분짜리 애니 여러 편을 합본한 느낌인 거지. 근데 현재 가장 애니메이션 잘 만든다고 할 수 있는 유포테이블이 각 잡고 만든 어떻게 보면 맛보기 영화다. 이 정도도 맛보기의 느낌이 든다. 얘네는 더더욱 이제 더 이상을 이제 추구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돼. 이 장이 나왔는데 여기서 더 내려간다? 그럼 진짜 비상인 거고. 이 장은 언제 나올까? 이게 해필은 일 년마다 나왔거든요. 근데 일 년마다 나오겠죠. 그게 정배긴 해요. 일 년마다 나와야 돼, 인간적으로. 뭐 씨발 삼 부작 영화로 뇌절을 하는데 이거를 한 편당 이 년, 이 년 주기로 나온다? 이러면 솔직히 욕먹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코코시보를 어디까지 뽑을지를 잘 모르니까 견적이 안 나오긴 해. 아, 또 루머가 있어요? 진짜 이 년 주기로 나온대? 야, 그러면 이천삼십 년대까지 신작이 안 나온다는 거냐? <laughs> 야, 이천삼십 년이면은 나 서른이야, 이 미친놈들아. 아, 이 <laughs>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야, 나 그때 서른을 넘어요. 미친놈들아. 아니, 좀, 아니, 근데 진짜 만약 그게 실제로 그게 정, 그게 진짜, 진짜라면 욕은 존나 먹을걸? 진짜 아무리 잘 나와도. 해필도 그때 당시에 삼 부작 된다 해가지고 일 년씩 나올 때도 욕 존나 먹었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유포가 참 좋으면서도 안 좋아. <laughs> 진짜로. 이게 좋으면서도 안 좋아요. 별 다섯 개 중에 별 몇 개를 줄 수 있냐면 저는 일 장이니까 삼 점 오 개. 삼 점 오 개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 점 주기에는 조금 애매하, 조금 아닌 것 같고, 삼 점 주기에는 그래도 애니가 잘 뽑히긴 했단 말이지. 귀멸의 칼날 작품 자체가 가지는 좀 고질병들이 결국에는 이번 영화에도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유포가 자기 해석대로 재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안 한 거야. 왜냐하면은 일본은 그게 좀 심해요. 그러니까 일본은 원작을 다르게 하면은 거기서 오는 후폭풍이 존나 심한데요. 우리나라가 전독시로 그지랄 나가지고 엄청나게 또 말이 많았잖아요. 일본은 더 심한데요. 그래가지고 아마 유포가 모험을 안 한 건 것 같아요. 그냥 원작에서 표현되었던 것도 그냥 충실히 표현하자, 이런 노선으로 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도 팔리니까. 그렇게 해도 많이 보잖아. 그러니까 이거 원작자에 대한 리스펙 하고는 또 다른 얘기긴 한데, 왜냐하면은 유포가 페이트는 또 손을 많이 봤거든요, 사실. <laughs> 유포는 이제 페이트에서는 자기들 뭐 오리지널도 넣은 것도 많아가지고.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결국 중요한 건 그거죠. 그거를 원작자가 허가를 했냐 안 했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결국 고점은 이 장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봤을 때 무잔은 유포가 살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지금 스탠스라면. <laughs> 지금 스탠스라면 무잔을 잘 살리려면 조금 빡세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코코, 코코시보에서 고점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저도 영화를 자주 보지 않습니까? 난 아이맥스가 그렇게 막 다른가 모르겠어. 이게 서면 거기가 좀 별로인가? 또 좋은 데는 또 다른가? 나도 모르겠는데 난 아이맥스가 뭐 다른 그냥 일반관이랑 크게 다른가 싶더라고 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용화맥에서 봐라, 용화맥에서 봐라, 여 거기는 다릅니다. 항상 그 얘기는 하던데 뭐 갈 일이 있어요 가지 뭐. 오늘 갔는데 남녀 성비가 거의 오 대 오였어요. 제 느낌상. 물론 유심하게는 안 봤는데 거의 오 대 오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 커플들이 졸라게 많다. 왜냐하면은 이 귀칼 같은 영화는 커플 중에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보잖아요. 그러면 같이 본다니까. <laughs> 왜냐하면 귀칼은 일단 유명하잖아. 유명하고 남친이든 여친이든 둘 중에 한 명이 보면은 일단 같이 보게 돼 있어. 영화, 영화 관객은 커플들을 잡아야 돼요. 전 연령을 잡는 것보다는 커플들을 잡아야 돼. 커플들이 많이 보는 영화를 만들어야 관객이 나와요. 요번 좀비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그 정부 쿠폰도 겹쳐가지고 조금 더 수혜를 많이 받은 건 있지만 어찌됐든 그런 영화들이 커플들이랑 같이 보기 좋거든. 특히나 조정석 나오는 영화가 그렇거든. 노래는 근데 에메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 요번 무한성은. 개인적으로 노래에 큰 힘을 준, 주, 줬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다. 그지? 에메는 난 그냥 오프닝에 그냥 나오니까 그냥 뭐 들을만 했는데 오프닝 곡을 원래 리사가 불러야 하는 느낌의 노래인데 에메한테 줬고 엔딩곡을 에메가 불렀어야 할 느낌인데 리사한테 줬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부러 꼬았어. 어, 귀멸의 칼날 재밌게 봤고요. 이제 저는 또 한 달 뒤에 나오는 또 체인소맨. 체인소맨도 광고 걸려 있더라고 보니까. 에이지 시구 했으면 사백만 나왔는데. <laughs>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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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